아, 너희 뭐야?
From my lips, by thine, my sin is purged.
아, 너희 뭐야? 너희들이 뭐야?
아니, 환경이 진짜 되게 안 좋아. 좀 위험한 애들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아무래도 정말 많고 이모님이 못 들어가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놓으신 것 같은데 예쁜 애들이 많은데 이런 애들이
이놈의 새끼들. 아가 따라와. <laughs> 네. 예. 니, 임마, 니, 임마, 니, 어디가 임마, 일로 와봐.
악동이에요.
야, 악동이다, 확실하다. 너 마스크. 마스크. 너 뭐해? 다 같이 클래.
아, 좋았어. 아, 좋아, 아, 좋아, 아, 좋아. 아, 좋아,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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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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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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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예. 진짜 순하거든. 피부병 이런 게 좀 있는데 약 발라주면 되고. 이런
얘는 순해 보이네.
내가 봤을 때 많이 살아봤자 한 4, 5년? 그런 애들 사람들이 와서 입양해 가면 진짜 좋은데 이런 애는 사람도 잘 따르거든. 그런 애들. 저기 보면 새끼도 있고 저기 검은 새끼 보면 새끼도 있고 거기 새끼가 있더라고.
아까 두 마리인가 세 마리 있더라.
이거 봐라. 이래 얌전하다니까. 사람들이 이런 애를 입양을 해가야 돼.
막 그냥 애견샵 같은 데서, 물론 애견샵 같은 데서 사도 상관은 없는데 애견샵에서 안 사면 이 유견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런 애들을 그냥 여기 와가지고 데리고 가도 되고, 대구에도 여기 말고도 여기가 제일 큰 데고 두세 군데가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. 그런데도 내가 다음 주부터 또 봉사활동 갈 거고, 그런 애들을 이제 사람들한테 좀 알려주면서 그런 애들을 집에 데리고 가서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애들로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좀 도와주고 싶은데, 저기 또 한 분 오시네. 안녕하세요. 사람들이 오시긴 오시네.
음.
얘는 진짜 순하다. 이런 애들 좀
아까 얘랑 안쪽에 있죠.
인부해서
아까 흰색이 있잖아. 얘랑 쟤랑 되게 친해 보이던데. 둘이 맨날 뽀뽀하고.
이런 애들을 좀 인부해서 키워가면 참 좋을 건데. 자자자자자.
막둥이 따라와! 따라와!
다음에 봉사를 올 때, 여기는 봉사활동 올 때 무조건 긴 바지를 입으셔야 돼. 긴 바지를 뭐 보면 끊겼어요.
<laughs>
예. 지금 아파요.
아파요.
예, 지금 많이 아파요.
많이 아파요.
저기를 들어가서 저기를 절로 문을 한 개를 더 통과해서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저기 이모가 위험이라고 적어놨어. 그 애들이 그리고 으르렁대거든.
위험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저기 지금 확인된 바로는 저기가 더 엄청나게 많아. 저 밑으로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이모님이 안 계셔서 일단 저기는 오늘 안 들어가고, 다음에 다시 올 때 이제 들어가는 걸로 하고. 이 애들 약은 제대로 먹고 있는지 모르겠네.
환경이 좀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은데.
사료가 다 뜯어져 있어.
<laughs>
다 순해, 다 순해. 이런 애들.
다음에 빗도 하나 챙겨와야겠다. 얘 아까 털갈이 좀 해줘야 될 것 같던데. 털 막 빠지던데.
다 순해.
마스크! 마스크 일로 와! 빨리! 마스크 일로 와! 내가 니는 기억한다, 이제 마스크. 왜 안 나가게? 안 나가게? 응? 막동 안 나가? 중아 왜 이렇게 세심해? 왜?
이거 진짜 진짜 아!
이거 보면.
학동이네, 학동. 영리한 놈들이네. 사료 삥땅 막 치고 맞지? 아닌 척하고.